맛있는 간식을 또 같이 먹으려고 하는데 <laughs> 오늘은 좀 거리가 있네요. 제가 이미 이렇게 다 뜯어놨는데 오늘 일하면서 이렇게 케이크 같은 거를 좀 얻어가지고 이거 디저트 먹는 거 같이 함께 해요. <laughs> 너무 먼가? 엄청 이제 좀 약간 이렇게 먹방 유튜버분들은 이렇게 뭐가 좀 높아가지고 이렇게 얼굴 보고 이렇게 편하게 먹는데 먹으시는데 이렇게 먹을게요. <laughs> 이거 이제 재활용. 카메라에 안 나와야 되는데 됐다. <laughs> 이렇게. 와우. 와우. 잘 보이시나요? <laughs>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치즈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뭐지 근데? 약간 브라우니 같은 건가? 치즈네요. 맛있다. <laughs> 너무 먼 것 같아가지고 저 이렇게 들고 이렇게 먹을게요. 좀 초점이 왜 안 잡혀? 초점아? 잡혔나? 됐다. 요게 치즈네요, 보니까. 제가 집에 우유가 없어졌대. <laughs> 다 먹어가지고 우유가 없어서 그냥 얘만 이렇게 먹으려고요. <laughs> 높아서. 브라우니네. 아, 이거 엄청 맛있다. 이거 한 번에 다 못 먹겠다. 엄청 다네요. 당 떨어질 때 먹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. 엄청 진하다. 진짜 엄청 진해요.
와, 우유를 살 걸 그랬나? 그냥 왔는데. 이거 먹고 그냥 바로 자려고 그냥 빨리 왔는데. 오늘 좀 퇴근을 좀 일찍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아르바이트 대타가 있어가지고 저 이건 그냥 이렇게 달고 이렇게 뭔가 진한 맛일지 모르고 다 먹으려고 했는데 다 못 먹겠다. 나중에 저녁에 집에 와서 한 번 더 먹어야겠다. <laughs> 어깨 아파. 이제 그만 먹어야 되겠다. 제가 입이 짧은 편이 아닌데 엄청 많이 먹거든요. 근데 요거는 달아가지고 한 번에는 다 못 먹겠다. 여러분도 많이 드세요. 찍먹. 와, 엄청 달다 이거. 그만 먹어야겠다 이제. 저는 요 정도만 먹고 이제 누울게요. 이불 잘 펴놨어요. <laughs> 맛있다. 충치 아닙니다. 안녕. 이거 맛있네요. 이름이 뭔지 몰라가지고 막 추천해드릴 순 없는데 스타벅스에 있는 것 같아요. 달콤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지금 엄청 너무 달콤한 하루가 되겠어요, 지금. 뿅. <laughs> 숟가락은 왜 챙겼지, 내가?